자, one, two, three, 뚜두두두. 자, 호떡맨이 가다. 오늘은 아, 경남 양산입니다. 양산. 그리고 우리 여기 집 같죠? 맞아요. 여기 깨냄새가 막 펄펄 나요 지금. 큰일 나는 집이 아니에요. 여기 왔는데 아 근데 너무 좋은 거 있죠. 뭔지 알아요? 여기.
안녕하세요.
아, 자 우리 자 이분이 누구냐? 야, 나 이게 또 이거 우리 우리 또 동생 박상민이 아닙니까? 이거 너무 착한 동생 집인데 여기에 이렇게 보면 피향량이 있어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 아까 잠깐 여기 소도 얘기해서 깨소금 내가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고요. 저희 삼청동 호떡 시연 양산편입니다. 양산편. 자 지금 아 죄송합니다. 저희 사모님이십니다. 아, 위대하신 사모님께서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삼청동 호떡 시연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오늘 시연자로서 열심히 호떡을 굽고 계십니다. 자 오늘 이곳에서 호떡 이야기 처음 한번 해볼까요? 자 지금 제가 휴대용으로 만든 어, 인덕션을 갖고 여기 양산을 찾아왔어요. 그래서 자 이렇게 뭐 노릇노릇, 아 요거 보이시죠? 요렇게 구워져. 한 번만 뒤집어 주시겠어요? 뒷면. 아우유 아주 비주얼이 좋아요. 좋아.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시작. 어, 이 표면을 보십시오. 바삭바삭한 느낌이 아주 먹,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 야 못했어. 맛있어. 냄새가 끝내줘. 자 우리 박 셰프님 냄새가 어떻습니까?
네. 아우, 구수하게 저희 집 냄새 같네요.
아 그러니까 말이야.
<laughs>
<laughs> 아까 초대 그런 이런 깨 같은 이런 멘트를 날려주니까 또 깨알이 나오네.
아유.
아 우리 또 이게 박 셰프 이런 거에 잘 받아쳐요.
<laughs>
아 내가 아까 팁을 하나 딱 깨소금 냄새 딱 난다 할 때만 바로 깨 같은 냄새 촥촥 이런 거 좋아.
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, 형님한테.
어 이게, 이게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별, 아 이런 게 또 있잖아요. 치고받고 멘트가 아니라 이거 살아있는 멘트 아니겠습니까? 아주 좋습니다. 제 이따가 식사하면서 우리 저 피향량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. 오늘은 호떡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여기서 호떡 계속 시연하겠습니다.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보 바이바이. 아 예. 또 이따 봐요.